강남의 노른자 땅인 매봉역 인근에 위치한 개포우성 4차 5차 아파트는 재건축 기대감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. 매봉역 역세권 아파트로 개포우성 4차는 1985년에 준공 459세대 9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개포우성 5차는 180세대 4개동으로 구성되었으며 28평, 31평, 34평, 45평, 54평으로 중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재건축 사업성이 좋습니다. 용적률이 낮으면 더 많은 세대를 지어서 일반 분양 물량을 늘릴 수 있으며 대형 평수가 많으면 세대당 대지지분이 크기 때문에 재건축 시 추가 세대를 늘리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일반 분양 세대가 많아지면 조합의 추가 분담금이 감소합니다. 매봉역 근처에는 재건축 진행 해당 단지는 향후 강남의 미니 신도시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해당 단지 문의는 저희 한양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